뭐 이렇게 굴르기도 했고 뭐 그랬는데 뭐 다치진 않더라고요, 웬만해서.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다 보험 들어있고 그러니까 상관없을 겁니다. 어, 우선 이제 오늘 그 선발에 대한 교육에 대한 내용부터 잠깐 말씀드리면, 교육이라는 게 <clears throat> 여러분들 오늘 지금 와가지고 이제 열한 시부터 두 시간 동안 교육을 받아서 어떤 거기에서 스킬을 키워가지고 결과까지 연결된다는 거고 어불성설이죠, 사실은. 평상시에 관심을 가지고 그 제 드라이빙에 대한 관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녹아있는 상태에서 가야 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최소한의 어떤 교육, 교육을 통해 가지고 맨 마지막에 여러분의 성과를 나타낼 수 있는 중간 과정으로 생각하시고, 우선 교육장에 대해서 구성에 대해서 먼저 한번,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재원 씨, 지금 여러 가지 뭐 교육을 한다면은 여러 가지 코스가 구성이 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지금 삼십 분씩 일 인당 십 분씩 시간밖에 없습니다. 삼십 분씩 네 가지 코스를 두 시간 안에 마스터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 이제 슬라롬을, 슬라롬 코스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섹션이에요. 한 섹션. 그 다음 핸들링, 그 다음 여기 그냥 회차고 double lane change, 그리고 팔 차 코스 이렇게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 잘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기술이 필요해요, 사실은. 근데 급, 어, 어느 코스든지 급하게 덤벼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올 수는 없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우리 선수들도 이래. 오늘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할 선수들도 예선 때 <clears throat> 자기가 평상시에 천천히 이렇게 안정적으로 코스를 탔을 때 만약에 일 분이 나왔다. 요시, 요번에 예선이니까 아주 빡시게 한번 타야지. 그러면 더 빨라져야 되겠죠. 근데 절대 빨라지지 않습니다. 마음을 급하게 먹는 순간 기록은 뒤로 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도 오늘 핵심이 이겁니다. 욕심을 부리면 뒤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 뭐 레이스에도 철칙이고 아마 인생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어요. 욕심은 꼭 화를 부릅니다. 그래서 슬라롬, 핸들링, double lane change, 팔자 코스, 여기에서 원을 회전하는 특성이라든지 차의 중심을 이동하는 거, 어떻게 차가 내가 원한다고 핸들 꺾는다고 차가 가주느냐? 천천히 지금처럼 김 여사님 운전을 하면 핸들이 꺾으면은 가겠죠. 근데 속도가 빨라지고 고급 운전에 가서는 핸들링만으로 절대로 차가 내 마음대로 움직여주지 않습니다. 핸들만으로 움직여준다면 여러 가지 차량 개발이라든지 여러 가지 장비들을 가지고 계속 진보할 이유가 없죠. 핸들 하나만 잘 만들면 되는데.
자동차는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무게, 스티어링의, 어, 각도, 그리고 스티어링 스피드, 뭐 여러 가지 변수, accelerating을 했을 때의 차의 무게 이동, 이런 것들이 차의 방향을 바꾸는 아주 중요한 요소들이 됩니다. 나중에 고급 운전을 하시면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야지 빨리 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한번 넘어가 볼게요. 슬라롬. 자, 슬라롬은 여러분들 모든 운동에서 기본이더라고요, 이게요. 저희 이제 자동차를 하면서 이걸 알았는데, 사실 나중에 보니까 스키도 이 슬라롬 대회전이라는 거, 축구도 이 라바콘 놔두고 막 이렇게 드리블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알았습니다. 이게 보통 차라는 게 <clears throat> 내가 목표를 여기를 세우고 스티어링을 꺾는단 말이에요. 피해간다고요. 피해가는데 이게 한 개는 잘 피해지는데 자꾸 여러 번 되다 보면 무게가, 무게중심이 자꾸 점점 커집니다. 롤이 커지다가 보면 나중에 벗어나게 되죠. 그래서 속도도 조절해야 되고, 저희들이 이런 걸 처음 할 때는 예전에는 여러 가지 전, 멍텅구리 차라 그랬죠. 전자장비가 없는 상태에서 몰았기 때문에 우리 기술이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오늘 타보시면 차가 워낙 발전해가지고 이제는 그런 기술들이 포지션이 점점 줄어들어가요. 차가 알아서 해주는 부분이 워낙 많아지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보통은 여기에서 차가 스타트를 해서 이 목표 지점을 가는데, 목표 지점을 바라보고 내가 핸들을 딱 꺾는다라고 해가지고 차가 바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차라는 게 특성이 있어요. 만약에 뭐 페라리나 뭐 이런 아주 그 고성능 스포츠카들은 같은 동작을 했을 때 반응 속도가 빠르겠죠. 차가 팍 딸려 들어오고 팍 나가고. 그 이제 스포츠카의 일반적인 특성이고, 보통 승용차들은 너무 예민하게 만들면 운전자가 불편하겠죠. 핸들 좀만 꺾어도 차가 확확 딸려 들어오면. 그걸 적절하게 목표에 맞게끔 만드는 것도 그것도 대단한 기술입니다. 도요타가 뛰어난 부분이 목표에 맞는 그 타켓에 맞는 차를 세팅하는 기술이 상당히 뛰어나다 그래요. 다른 데보다. 그래서 <clears throat> 목표가 여기 있다고 하더라도 스티어링은 미리부터 천천히 꺾어주지 않으면 반응은 다음에 나오니까, 보통은 내 목표를 지나갖고 꺾다 보니까 각도가 점점 커집니다. 이거는 나중에 짐카나 평가 코스에 그대로 들어가는 거니까 잘 제일 유념하셔야 됩니다. 이게 열 개면 상당히 길거든요. 처음에 서너 개 지나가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이 속도를 유지해갖고 계속 가다 보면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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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스핀해버리고, 아니면 이렇게 튀어나가 버리고.
근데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을 빨리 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절대 빨리 가려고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평가할 때는 여러분들이 가다가 이런 것들을 치잖아요. 라바콘을 치면 다 감점이 들어갑니다. 그런 거 감점 안 하면 전부 그냥 싹 깔고 똑바로 가면 제일 빠르죠. 그래서 정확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정확하게 하려면 자신을 억제할 줄 알아야 됩니다. 흥분해 갖고 가면은 길도 생각이 안 나요. 슬라럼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우리 그, 저, 저 강사님들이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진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어떻게 하라 그런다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 할 수는 없거든요. 제어할 수 있는 부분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다음. 자, 이게 핸들링 코스인데, 여기서는 아까 이제, 어, 이게 지그재그로 라바콘이 놔져서 핸들링은 전체 full turn을 해야 됩니다. Full turn. 보통 우리가 이제 그 핸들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운전을 하면 대충 길에서는 다 갔죠. 근데 full turn 막 하면서 팔이 꼬이지 않는 핸들을 빨리빨리 돌려야 되는 코스가 이제 필요가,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을 full turn을 하는데 차가 들어가는 진입하는 방향, 내가 여기서 이리로 가기 위해서 보통은 여기서 스타트를 하면은 이 목표를 향해서 이렇게 차가 갑니다. 이렇게 가면 차 머리가 이쪽으로 돼 있기 때문에 내 다음 목표가 여기까지 이만큼을 돌아서 와야 돼요. 그래서 이걸 빨리 가기 위해서는 처음에 들어갈 때부터 손해를 보더라도 밖으로 해서 차를 이 방향으로 잡아주면은 다음 목표까지 가기가 쉽겠죠. 그래서 그거는 우리 그 저희 강사님들이 한 번씩 여러분들 태워가지고 시범을 보일 겁니다. 그런 설명을 하면서. 그래서 가장 빨리도 중요하지만 정해진 코스에서는 빨리보다도 짧은 거리는 시간을 줄이는 거나 마찬가지죠. 거리를 짧게 빨리 갈 수 있게끔. 이게 full turn 상당히 바쁩니다. 여-, 오늘 여러분들 차 한 대에 세 분씩 같이 동승할 겁니다. 세 분. 그래서 바깥에 워낙 덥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이 타고 움직이시는 게 여러분들이 편할 거예요. 같이 타고 남이 잘못하고 있는 걸 자기가 평가를 해야 됩니다. 내가 운전하는 시간보다 남이 운전할 때 집중해서 보고 그 사람이 잘못되어 있는 거를 보고 자기가 자기 기회가 왔을 때 그걸 수정하는 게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꼭 세 분 같이 타시고 움직일 겁니다. 다음. 이 double lane change, 그 레인 체인지를 한번 해볼 텐데, 자, 여기서 보통 이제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채 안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아까 이제 맘 놓고 쏘라는 이야기가 여러분들 맘 놓고 쏴봐야 우리가 정해놓은 코스 안에서는 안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여기 한 일 킬로미터 놔두고 맘 놓고 쏘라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다 날아갑니다.
근데 이게 스타트 지점을 우리가 더 이상 속도가 안 날 수 있는 스타, 우리가 원하는 속도까지 해서 스타트를 시키기 때문에 아무리 밟아도 안전하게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들어가서 완전히 엑셀을 그대로 밟은 상태에서 핸들을 왕창 다음 라인으로 한번 확 꺾어보세요. 꺾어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안으로 들어오는데 확 꺾어도 차가 중심이 두 번씩이나 왔다 갔다 하더라도 아까 저 대리님 말씀하신 듯이 브이에스엠, 어, 브이에스